일요일 아침 어, 특별 판매입니다. 자, 모두 어, 번호마다 오만 원이고 어, 두 개 사면 만 원 할인 혜택을 드리는 어, 일요일 어, 특별 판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요 대설령입니다. 자, 이 번은 어, 복색화 단정매가 되겠고요. 자, 삼 번은 아주 멋진 서산반입니다. 자, 사 번은 전주황후가 되겠고요. 자, 오 번도 입, 입엽성의 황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어, 입변 산반중투가 되겠고요. 자, 칠 번은 산반화 춘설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은 사피와 복륜을 묶음으로 판매를 하고요. 자, 구 번 황산반, 예쁜 황산반이고요. 자, 마지막 십 번은 어, 엽성이 뛰어난 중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모두 열 가지 품, 어, 열, 십 번까지 예, 상품을 올려볼 테니까 어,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어, 일본 춘란 산반중투 대설령 두 촉의 신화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일본 춘란 대설령은 어, 칠부근과 더불어서 어, 일본 춘란 어, 산반 중투 계열의 이 대 명품이 되겠습니다. 아주 빡빡한 잎에요. 어, 나올 때는 거의 설백에 가까운 그런 어, 색상을 보이며 출하를 해서 아직도 어, 백색의 색상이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죠. 어, 자, 뒤쪽도 그대로 이제 백색 산반이 그대로 남아있는 아주 명품 중에 명품 어, 대설령입니다. 어, 꽃도 어, 중투화를 피우는 그런 어, 대설령이죠. 자, 두 촉에서요 신화가 하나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요런 모양인데 요놈 뿌리에 약간 안에 어, 곰팡이가 들어있어서 좀 조치가 필요한 것 같고요. 자, 요게 조금 검으니까 어, 검은 탄화된 부분이 조금 있어서 어, 코리스 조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어, 발송 전에 다 요렇게 에, 일단은 조치를 해서 보낼 텐데, 자, 요 지금은 분갈이 도중이라 어, 다시 심기 위해서 어, 소독을 완전히 해 놓은 상태예요. 자, 그런데 아직도 검은 부분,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코리스로 조금 살짝 도포를 하고, 어, 요 속에 검은 부분은 조금 긁어낼 필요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여기서 카트를 해버려도 될 것 같죠. 새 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뿌리 정도는 잘라내도 큰 지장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생장점이 이제 이렇게 살아있고 해서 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요놈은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대설령 두 촉인데, 아, 요놈은요, 뒷장 요놈은, 어, 요 본촉이, 이 본래 촉이 이렇게 좀 웃자란 경향이 있어서 이 속장이 너무 자라서 이렇게 약간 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보기 싫으시면, 어, 좀 끊어내 버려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요런 대설령입니다. 어, 아주 아름다운 대설령. 어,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 번은 복륜복색화 단정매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단정매는요, 어, 우리나라 복륜복색화 중에서는 화형이 가장 뛰어난, 어, 꽃 중에 하나입니다. 문수봉과 더불어서 아주 좋은 화형을 갖고 있는 단정매이지요. 자, 그런 옛날에는 아주 고가였던 그런, 어, 단정매입니다. 아주 멋지죠. 풍만한, 어, 화판에다가 그 단정한 봉심에다가 어, 저, 어, 짙은 주홍의 이 가시 아주 녹과 잘 어울리는 그런 멋진 복륜 복색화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전진의 전진 한 촉이고요. 어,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뭐 괜찮죠? 뿌리가, 어, 상당히 좀 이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세 장짜리, 에, 모촉에서 요렇게 네 장짜리, 에, 이런 신화를 올린 상태이고요. 벌브도, 벌브 주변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어, 벌브도, 원래 벌브도 많이 익었죠. 자, 요 이제 요 마른 잎을 뜯어내면 그 안에 이제, 어, 눈들이 많이 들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내년에 새로운 촉을 받아내면 제법 볼만한, 음, 작황이 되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 신화 기준입니다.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어, 그런 단정매입니다. 역시 가격은 오만 원이죠. 삼 번은 멋진 서산반 개체입니다. 자, 색상이 아주 신비롭죠. 어, 요렇게 서산반이, 어, 산반이 서반의 형태를 띠면서 아주 멋지게 들어간 그런 서산반입니다. 자, 모촉에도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는 형-, 상태이고요. 자, 전진촉은 아주 색상 자체가 아주 신비롭다 할까요? 어, 그런, 어, 빛을 내고 있는 그런 아주 좋습니다. 야, 색이 진짜 좋아요. 자, 요런 서산반입니다. 자, 뿌리는, 어, 요렇습니다. 뿌리 뭐 나름대로 괜찮고요.
자, 요런 뿌리를 갖고 있는 그런, 어, 서산반 개체입니다. 자, 전진 기준으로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 폭은 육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음, 서산반 가격은 역시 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전주황후 세촉이 되겠습니다. 자, 전주황후입니다. 아, 아주 극황색의 화색에 깨끗한 화판, 화근이 없죠. 단정한 봉심, 대륜의 꽃이고, 어, 우리나라 황화계에서는 수위를 다투는 그런 멋진 황화가 되겠습니다. 자, 본 상품은요, 어, 상작의 모촉에서 요렇게 신화를 올렸고요. 어, 요놈도, 어, 원래 신화로 보여집니다만은 요놈 뿌리가 한 가닥밖에 안 내려가지고 조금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요, 요 촉이 아주 잘 자라졌기 때문에 뿌리도 아주 깨끗하게 몇 가닥이 내려 있고요. 지금도 신화 뿌리가 이렇게 생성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로는 총 세 촉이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요렇습니다. 자, 요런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 전주황후입니다. 자, 생장점도 보이죠? 자, 요런. 아, 모촉은 굉장히 상작이었어요. 이렇게. 자, 모촉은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칠 밀리미터가, 칠 밀리미터가 되는 아주 좋은 작황의 모촉이었고요. 입장수는 어, 다섯 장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 요게 이제 신화가 세 장이고요. 요쪽이 네 장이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데 요 놈은요, 어, 요쪽 촉은요, 뿌리가 요거 한 가닥밖에 없어서, 어, 요 놈은 조금, 음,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형태입니다. 그렇지만 요쪽 신화는 아주 깨끗하게 잘 자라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전주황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어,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모촉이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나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가 되, 칠 밀리미터가 되는 그런 전주황후이고, 가격은 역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은 입엽성의 멋진 황산반입니다. 거의 빳빳하게 서서 있는 이런 입엽성의 황산반이고요. 아주 자질이 좋습니다. 그 힘도 있어 보이고요. 자, 무늬도 아주 깊숙이 잘 먹었죠. 이렇게 황산반이 잘 먹은 그런 개체고요. 어, 뒤쪽은 뭐 잘리워져서, 어, 뒤쪽 한 입장에도 보면 이렇게 무늬가 잘 먹어 있습니다. 다른 두 장은 이제 잘리워져 있어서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겠고요. 자, 이렇게, 어, 잎의 산반은 아주 잘 먹은 상태인데 이제 문제는 뿌리입니다. 뿌리는 정상적인 뿌리가 두 가닥이고요. 어, 요렇게 심만 있는 게 두 개가 있고요. 자, 요렇게 있어서, 어, 그렇지만 요 두 뿌리는 아주 괜찮았어요. 음, 요 놈이 이제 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 놈에서 요렇게 눈들이 트게 되면 새 뿌리도 내리고, 어, 요 신화촉에서도 뿌리가 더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뭐 병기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멋진 황산반인데 이 뿌리 때문에 점수를 다 까먹어버린, 어, 그런 황산반이네요. 자, 요 놈은요, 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런 멋진 입엽성의 황산반입니다. 어, 뿌리가 다소 부실한 거 참조해 주시고, 어, 가격은 그래서 오만 원이 되었습니다. 육 번은, 육 번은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자, 물론 이 뭐 오만 원에 팔릴 종자는 아닙니다. 아닌데 뭐 어쩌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오만 원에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런 어떤 입변성의, 에, 광엽이고요. 그런, 어, 까랑까랑한 잎인데 여기에 삼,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 요런 모양이죠. 자, 요런 모양의 잎에 이 산반무늬 전체가 산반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모촉에서도 이제 이렇게 산반호들이 쭉쭉쭉 보이죠. 자, 요런, 어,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자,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자, 모촉 뿌리는 조금 부실하지만 신화 뿌리들이 네 가닥이 아주 잘 내려 있어서 아주 그 뭐 좋은 뿌리를 가졌다라고 해도 되겠네요. 자, 요러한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아주 무늬도 멋지죠. 음, 이렇습니다. 보이시나요? 화면상으로 보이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어쨌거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일 센티미터, 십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어, 산반중투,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역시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일 번은 산반화 춘설이 되겠습니다. 자, 산반화 춘설은 어, 우리나라에서 산반무늬를 가장 많이 먹은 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화판의 삼분의 이 이상을 산반무늬로 덮고 있는, 어, 그런 멋진 산반화이죠. 물론 고정성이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사진에 나가다시피, 어, 대륜의 꽃이고요. 어, 화판의 길이가 좀 길어서 그렇지 단정한 모습은 아주 멋진, 음, 산반화입니다. 자, 그런 산반화이고요. 자, 본 상품은요 모두 세촉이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아주 이렇게 좋게 잘 발달되어 있는데, 다만 잎에 요렇게 군데군데 요렇게 검은 반점들이 요렇게 있어서 조금 기분 나쁜 그런 상황인데, 어, 빛관리만 잘 하신다면, 어, 꽃을 보러 가는데 뭐 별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자, 요런, 어, 산반화 춘설의 모습입니다. 전부 세촉입니다. 요렇게. 자, 요렇습니다. 어, 천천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뿌리는 정말 정말 좋죠. 자, 요런 춘설입니다. 자, 길이가요, 최고 긴 거는요, 이게 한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돼요. 어, 폭은 뭐 육 밀리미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요런 춘설 세촉 역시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은 사피 하나와 복륜 하나를 일 플러스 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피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멋진 바탕색이에요. 윤이 나는 멋진 바탕색에 아, 짙푸른 녹점들이 이렇게 잘 흩어져 있고요. 모촉에도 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 소멸이 없는 아주 우수한 사피입니다. 자, 그런 사피이고요. 자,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어, 뿌리는 요런 상태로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뿌리는 요런 상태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멋진 사피입니다. 자, 길이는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모촉액입니다. 폭이 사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자, 신화는 키가 좀 짧아지면서 잎장수는 많아졌고 폭도 더 넓어졌습니다. 자, 그런, 어, 사피입니다. 자, 그리고, 어, 복륜은요, 어, 요렇게 생긴 복륜입니다. 아, 한쪽에서 두 개의 신화를 올린 요런 복륜이고요. 약간 입엽성의 잎에 힘이 있는 그런 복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륜 무늬도 아주 잘 먹었죠. 자, 이렇게 잘 먹었고, 어떤 잎은 이렇게 노수가 지어 있는 잎도 있습니다. 아, 아주 복륜 무늬도 깊숙하게 잘 먹었고요. 자, 이렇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자, 뿌리는 요런 모양입니다. 뿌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자, 요런, 어, 복륜의 상태입니다. 모두 세촉이고요. 자, 길이는, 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복륜입니다. 그래서 요 사피와 복륜 두 개를 같이 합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은 멋진 황산반입니다. 자, 아, 잎끝 마무리가 좋고요. 어, 황산반 무늬가 잎 끝으로 아주 잘 먹어 있는 그런, 어, 예쁜 산반입니다. 자, 무늬 보이시죠? 이렇게 뒷면에서 봐도 노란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음, 그런 상태입니다. 자, 모촉에서요, 어, 전진 한 촉을 쏘아낸 것이고요. 어, 요렇게 되어 있고, 뿌리는 요렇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해서, 어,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좋은 뿌리를 갖추고 있고요. 자, 요렇게 벌브 주변도 깔끔하고 벌브 잘 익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자, 이제 뒤쪽은, 어, 요렇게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요렇게 탄 부분도 조금 잎끝이 살짝 살짝 탄 부분들이 요렇게 있습니다.
있고요. 자, 전진촉은 말끔하고 깨끗하게 이렇게 잘 나와 있고, 황산반 무늬가 이 끝으로 아주 잘 먹어 있는 그런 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 아주 멋진 산반입니다. 역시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멋진 중합중투입니다. 자, 어, 아주 엽성이 좋고요. 어, 엽육도 두껍고, 어, 실제 이 여기에 나올 품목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어, 일요일 특별 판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온 아주 불쌍한 놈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 요 놈은요 아주 중합 무늬가 잘 먹어져 있고요. 어, 아직 중투로 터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치마 입어 보면 중투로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다음 촉이 몹시 기대가 되고요. 엽성 정말 좋습니다. 엽성 좋고요. 어, 엽 두께도 굉장히 후육으로 거의 뭐 단엽성에 가깝다 할 정도로 아주 두꺼운 엽육을 가지고 있고, 결코 오만 원짜리가 아닙니다. 자, 먼저 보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자, 입장수는요 둘, 넷, 여섯, 일곱 장 정도 되고요. 아주 좋죠? 어, 한 일곱 장 정도 되고요. 어, 요렇게 벌브 잘 익어 있고요. 새 뿌리들도 내리고 있고요. 아, 뒤에 뿌리는 약간 탄화가 있어서 요렇게 좀 정리를 해둬야 될 필요가 있고요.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 중합 중투 전진 한 촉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자, 요놈은요, 어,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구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역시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잘 한번 보시죠. 아, 일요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이제 특별 판매를 한번 나서 봅니다. 지금은, 어, 분갈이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분갈이 도중에 나오는 저런 상품들을, 어, 선별을 해서 이렇게 상품이 내놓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일요일이라서 무조건 하고, 어, 한 분당 오만 원으로 판매를 하고요. 두 개 하면 만 원을 할인하는 그런, 어, 일요일 언제나 하는 행사를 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잘 살펴보시고, 어, 필요하신, 어, 난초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즐거운, 어, 일요일 되도록 하시고요. 어, 저는 또, 어, 월요일 아홉 시 반에 정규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